이상현 옷을 입었습니다. 목걸이. 오, 여기 세모 모양 나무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예쁘다. 그지? <laughs>
응, 왜?
웃겨서. 어. 여기에 왔습니다.
지난번엔 여기 와서 똥만 싸고 갔는데.
야, 똥 싼 거 얘기하면 어떡해.
왜?
<laughs> 이거 찍고 있는데.
<laughs>
이거 안 자르고 넣어야지. <laughs>
나.
응, 엄청 비싼 아메리카노.
오, 벌.
와, 벌 너무 많은데? 이거 무슨 벌이야? <gasps> 벌이 엄청 큰데? 이거 쏘이면 죽겠다.
여기.
이건 무슨 벌이지? 야, 너 왜 따라다닌다. 소원을 이루어주는 분수래.
안경 있어?
아니, 없는데?
태양이가 들어줘.
야, 안 돼. 미로래.
미로? 응.
어.
응, 가보죠?
은행나무 미로원. 짠. 야, 너 오른쪽으로, 왼쪽으로 가. 나 오른쪽으로 갈게. 먼저 찾는 거야. 왼쪽을 훑으면서 가면은 출구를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. 아, 이상하다고 만난다. <laughs> 야, 너.
왜? 왜? 뭐 있어?
<laughs> 어, 웃겨.
뭐가 있어? 어, 응, 응, 친구가 있네.
<laughs> 웃기다. 이제 갈 길 가. 나 이제 앞으로 가야 돼. 자, 너 저쪽으로 가.
응.
가던 길 가. 뭐가 없는 것 같은데. 당연이야!
어, 여기 완전 미로야.
<laughs> 내가 봤을 때 출구는 없는 것 같아.
나는 갇혔어.
<laughs> 이쪽으로 와.
내가 길을 알아. 어, 여기 튤립 있다. 우리 그 튤립 사진 찍자.
어떻게 찍더라? 이거 사진기.
어, 안에다가 넣고서.
오, 오, 우리도 저기 가자.
어, 싫어.
<laughs>
<laughs> 튤립 사진
손님들의 협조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제이드가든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
찍어보겠습니다.
여기는 해가 많이 들어서
감사합니다.
어, 많이 이렇게 졌나 보다.
딱 폈나봐. 음.
그리고서 우리가 이렇게 <laughs> 좀 웃긴, 웃긴데?
조금 이상한데?
뭔가 예쁘게 안 나오는 것 같아. 괜찮은데? 이야, 씨, 여기는 사진 맛집이네. 와, 분수다.
오, 분수. 어, 엄청 시원해 보인다.
어. <laughs> 생명수를 놓고 온 이상향을.
어?
<laughs> 생명수를 놓고 왔어.
어, 뭐.
쓰레기통도 있네.
이거 다 먹고 가자, 이렇게.
그래. 나도 한 입 먹을래.
응. 얼음 먹을래? 얼음 줄까?
응.
이거, 이거 젓가락, 아니 젓가락이. <laughs> 이걸로 잘 먹어봐.
수생식물원. 어, 얘 어디 갔어? <laughs> 야, 여기 잘 나온다. 아, 오, 와, 죽이네. 와우, 오, 아, 잘한다. 중간 점검.
이게 지금 이렇게 왔어. 아닌데? 이 다리 맞나? 이, 이 다리가 이 다리인가?
우리 여기 수생식물원이야, 여기 지금.
이게 지금?
어, 여기 써 있었어.
어떻게 알아?
내가 저기 읽었어.
원.
수생식물원. 진짜라니까! 아, 진짜라니까.
<laughs>
아, 진짜.
이건 수생식물 아닙니다.
아, 수생식물원이라고. 전 지금 사진을 찍는 중입니다. 당연히 <laughs> 찍어주고 있는 중입니다.
음.
호시가 날리는 모습. 꼭대기로.
더워서 잠깐 쉬러 왔습니다. 훨씬지 뭔지인지.
<laughs> 홀신지 먼지인지. <laughs> 먼지, 먼지. 이게 내 머리카락 같은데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더우세요?
네.
얼만큼요?
아...
많이 더우세요? 마, 많이 더우세요?
<laughs> 항공주, 항공주.
어.
다람쥐 집이야.
근데 다람쥐 집인데 들어가질 못하는데? 문이 가짜 문이야.
아유, 벌레.
원래?
응. 자꾸 내 곁을 맴돌아 자꾸
누가?
벌레가.
벌레가?
음. 여기 조명 예쁘다.
그니까.
여기는 목련원.
목련?
음. 고층 숲 옆에 있는.
우린 내려가자.
터덜터덜 많이 지치셨나봐요.
아, 무릎이 아파서요. 어, 야, 이거 스피커야.
오, 맞네?
대박. 돌인 척하는 스피커야. 웃긴다.
이거 돌인 줄?
그니까. 나도 돌인 줄.
돌이 막 구멍이 뚫려있길래 뭐지 저게? 이러고 있었는데.
난 소리가 나가지고 봤어. 위에서 내려왔습니다.
어, 힘들어.
얘는 힘들어요.
배고파요.
배고파요. 여기서도 포즈 한번 취해보세요.
오, 예쁘다.
그니까.
이제 이상현이 너무 배고파서 빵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뭘 안녕이야. 이곳에 먹으러 왔습니다. 우아하게 먹어볼까요? 안녕하세요.
맛있어? 난 제일 맛있는 부분을 안 때렸어.
그래? 내가 먹으면 어떻게 할 거야?
그럼 뭐 아쉽지 뭐.
그래? 이제 다 먹었습니다.
유리야?